안녕하세요. 양지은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롱아이언 정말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7번 아이언과 거리 차이가 나지 않는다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데 제가 오늘 그 부분 해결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클럽은 5번 아이언이고요. 이 클럽 가지고 공을 먼저 쳐보도록 할게요. 살짝 열리긴 했지만 나쁘지 않은 터치감이었어요. 제가 이 롱아이언을 들고 가장 중요하게 하는 생각은, 그리고 가장 첫 번째로 하는 생각은 수평 움직임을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수평 움직임이 뭐냐면 이 클럽을 그대로 위로 들어요. 명치 높이까지 들고 이거를 수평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수평 움직임으로 공을 친다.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자, 앞에다가 클럽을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하고 있다가 조금씩 조금씩 척추의 각을 만들며 숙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 있고 헤드가 바닥에 떨어지는 이 지점, 자, 이렇게. 자, 결국 나는 클럽을 앞에다 휘둘러요. 바닥에 휘두르는 게 아니고 앞에다가 수평 움직임을 가지고 이렇게 휘두르고 있는 거죠. 그래야만 완만하게 공을 칠 수 있는 조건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힌지는 절대 풀리면 안 된다. 이 부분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힌지가 풀려버리는 순간 이 헤드는 바닥에 정말 빠르게 먼저 떨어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힌지는 절대 풀리면 안 된다 라는 이 부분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자, 수평 움직임 그리고 힌지 유지, 이 부분을 꼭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클럽을 제자리에서 이렇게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서 이렇게 휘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휘두르려고 하니까 척추의 각을 만들었을 때 위에서 아래로 자꾸 공을 치려고 해요. 자, 우리는 클럽을 앞에 휘두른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서 있고 앞에 휘두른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만 클럽이 완만하게 스윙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완만하게 스윙을 해야 공이 살짝 쓸리는 느낌에 예쁘게 공이 맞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드레스를 설 때 머리는 왼쪽이 아니고 가운데도 아니고 클럽의 헤드보다 살짝 우측에 위치해 있고, 그래서 못을 사선으로 박혀있는 못을 이렇게 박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사선으로 박혀있는 못을 이렇게 박는다. 머리만 뒤에 위치해 있으면 가능한 일이 될 거예요.
머리가 앞으로 가게 되면 바닥으로 못을 박아야만 해요. 그래서 머리는 살짝 헤드보다 우측에 두고 여기서 왼손의 움직임을 이용해 못을 툭툭 박아주는 느낌. 이때 힌지는 계속해서 유지를 한다. 우리는 최대한 완만한 스윙을 해야 되고 가파른 스윙을 하면 이 롱아이언은 공을 치는 게 정말 어려워져요. 제가 롱아이언이 가장 쉬워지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나는 이 클럽을 가지고 제일 완만한 길을 만들어 보자 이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처음에는 살짝 뒤로 앉아보기도 했어요. 앉았더니 이 클럽이 한 번에 바닥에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이 예쁘게 떠지면서 터치감은 정말 좋아졌죠. 자, 그때부터 계속해서 완만한 길을 찾으려고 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공을 쳐본 거죠. 자, 이렇게 쳤더니 터치감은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완만한 길을 그때부터 찾으려고 했죠. 그래서 수평 움직임, 이 수평 움직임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 힌지가 유지돼야만 더 좋은 터치감, 그리고 힌지가 유지돼야만 공이 뜨게 될 거니까 이 힌지는 항상 만들어주고 이 힌지는 항상 유지하려고 하고, 이 힌지가 유지된 상태에서 머리는 살짝 뒤에 위치된 상태 그대로 못을 툭, 툭, 툭 박아주며 오른쪽에 있는 체중을 왼쪽으로 옮겨준다면 이 롱아이언은 조금 쉽게 공을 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게 모두 다 어렵다면 딱 두 가지, 최대한 완만한 길, 최대한 완만한 길, 그 다음 힌지 유지, 이것만 생각해서 먼저 공을 쳐보세요. 그렇다면 롱아이언 7번 아이언과 거리가 똑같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7번 아이언보다 당연히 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